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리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 난리가 났습니다. 빠르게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오늘 코스피, 이거 <laughs> 기릿님 이거 버그 아닌가요? 뭐 맞는 것 같습니다. 코스피가 무려 5.6%나 상승했고요. 코스닥은 <laughs> 이거 이런 날이 있을 줄은 혹시나 나중에 뭐 증시가 코로나 때처럼 막 엄청나게 급락했다가 기술적 반등이 나타날 때 그런 날을 제외하고는 볼 수가 없는 수치인데, 그런데 오늘 코스닥 그런 날도 아닌데 7.3%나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코스닥 매우 뜨거운 모습을 나타냈고, 물론 이 중심에는 2차전지 위주의 상승이 나타나 조금의 쏠림은 나타나긴 했으나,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기업들도 대부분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은 하락 종목이 상승에 반의 반도 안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대부분의 섹터가 올랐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결국 코스피, 야 <laughs> 이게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코스피가 2500포인트를 한 번에 달성했고요. 삼성전자도 7만전자 그냥 뚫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줬죠. 1.8% 상승합니다. 다음으로 코스닥도 839까지 급등하며 이게 이렇게 올라오되나 싶을 정도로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으며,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은 오늘 상한가에 도착합니다. 진짜 대박이죠. 그리고 이제 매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동은 매우 좋았습니다. 개인 매도, 외국인 7천억 매수, 그리고 연기금은 소량 매도하는 모습을 나타냈고, 이 와중에 연기금 뭘 사나? LG엔솔, L&F, SK이노베이션, 포스코 DX, LG화학을 매수, 그 반면 매도한 거는 삼성전자, 포스코홀딩스, 삼성생명, 삼성SDS, 하나금융지주를 매도합니다. 오늘의 증시 포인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공매도 금지, 요 단어 하나로 오늘 다 설명할 수 있고, 물론 뭐 어제 저녁부터 공매도 금지는 호재가 아니라 악재다 이렇게 말한 사람도 있었지만 전부 다 침묵하게 만들어버리는 증시가 오늘 나타났습니다. 오늘 하루로 증명이 되었죠. 공매도 금지는 우리에게 절대 악재가 아니라 최소한 단기 호재는 된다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 와중에 야 이건 좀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드는 게 하나 있었는데요. 바로 금융위원회 블로그를 보면은 3시간 전 제가 이걸 캡처한 게 1시쯤인가 그랬으니까 오늘 오전에 갑자기 이러한 블로그를 하나 올렸습니다. 공매도 전면 금지 추진은 확정된 바 없다 요런 얘기를 하는데, 그리고 이야기가 갑자기 증시에 돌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기름들이 보시다시피 여기 보시면 오늘 증시가 너무 올라서 티도 안 나지만 12시 조금 넘었을 때 갑자기 증시가 쭉 빠졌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 기릿은 그걸 보고 뭐야 이러다가 갑자기 확 빠지나 라는 걱정을 했는데, 그런데 그 이유가 바로 방금 전에 봤던 이 소식 때문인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래서 이게 뭔가 하고 봤더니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네요. 금융위원회에서 이러한 얘기를 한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날짜는 11월 3일, 지금보다 3일, 4일 전이죠. 그때 금융위원회가 이렇게 말했던 거는 당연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전면금지 이야기는 정확히 안 나왔으니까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금융위원회에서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런데 중요한 거는 블로그가 무려 이틀이나 지나서 갑자기 뭐 밀린 일을 처리를 하는 건지 월요일날 이렇게 올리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평소 같았으면 그냥 해프닝으로 넘어갈 일이라고 볼 수 있지만, 그런데 오늘 같은 날은 좀 특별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실제로 증시도 조금 영향을 받은 걸 우리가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 저런 부분은 앞으로는 절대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작은 해프닝이 오늘 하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환율이랑 유가를 보면은 환율 뚝뚝뚝 떨어집니다. 그리고 외국인 매수 푹푹푹 들어옵니다. 환율은 1,300원이 깨져 1298.5원. 이런 식으로 급하게 올 줄 몰랐지만 어쨌든 우리가 항상 예측하던 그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환율이 떨어지면서 외국인의 매수 확실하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만 좋았냐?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미국 증시가 좋았기 때문에 공매도 금지가 아니었더라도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닥 최소한 1% 이상 오를 만한 장이었어요. 실제로 니케이도 오늘 2% 상승, 상해도 0.7% 상승, 항생도 1.7% 상승으로 전부 다 좋은 흐름을 나타냈고, 우리는 거기서 더블로 가라고 외쳤죠. 공매도 금지 때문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미국 선물은 지금 현재 소폭 상승하고 있고, 선물 옵션을 보면은 외국인 선물 매수가 6천억이나 나왔으며, 다만 이 와중에 콜옵션을 대량 매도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혹시나 기름들 중에서 선물 옵션을 잘 아신다면은 오늘 외국인의 이렇게 콜옵션 대량 매도는 어떤 의미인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쇼핑을 보겠습니다. 개인 포스코홀딩스, 코스닥 인버스, 포스코 퓨처엠, 코스피 곱버스, 2차전지 인버스, 포스코 인터내셔널, 기아, 두산 로보틱스, 호텔신라, 코스닥 곱버스, 네이버 이렇게 매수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러니까 개인분들의 매수는 조금 갈렸죠. 포스코 친구들을 매수하는 동시에 오늘 이렇게 올라가는 건 말도 안 된다, 이거는 버그다 라고 외치며 전부 다 인버스 곱버스에 대량 투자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반면 외국인은 SK하이닉스, LG엔솔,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포스코DX, 삼성전자, HLB, 아모레퍼시픽, 셀트리온헬스케어, SKC, 코스닥 레버리지 이렇게 증시 상방에 확실하게 베팅하고 있고, 그리고 기관도 삼성전자, L&F, 카카오, SK이노베이션, 포스코DX, LG화학, 카카오뱅크를 매수합니다. 주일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소닉스가 상장합니다. 증시 분위기가 좋은데 이 친구는 어떨지 보도록 하고, 삼성전자 AI 포럼이 개최가 됩니다. 다음으로 수요일입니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청약을 하고 KUAM 콤펙스 개최, 제롬 파월 연설이 있다고 하네요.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겠죠. 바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요 친구한테 갑자기 구조대가 도착했습니다. 우리가 계속 공부하다시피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기관 수요예측이 안 좋을 수밖에 없었어요. 공모가 산정했을 때보다 2천지가 막 20%, 30% 이렇게 떨어진 게 예산일이었다 보니까 당연히 기관평가가 나빴다라고 볼 수 있는데, 하지만 오늘 갑자기 뜬금포 상한가가 나타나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입장에서는 매우 당황스럽다고 볼 수 있겠죠. 아니 기릿, 그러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막 욕심내가지고 공모가를 위로 올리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어차피 우리가 먹을 거 없는 거 아닐까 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기관 수요예측이 지난주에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지난주에 그 증시 안 좋을 때 있죠. 2차전지의 분위기 매우 안 좋을 때, 그때 분위기가 반영된 기관 수요예측이다 보니까 당연히 안 좋을 수밖에 없고, 이 와중에 갑자기 오늘 막 상한가 행진을 한다고 하더라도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입장에서 기관 수요예측이 매우 안 좋은데 이거를 높일까라고 말하긴 조금은 뭔가 이상하겠죠. 물론 최근 들어 공모주가 너무 말도 안 되는 욕심을 내는 걸 많이 봐와서 혹시나 모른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지만, 어쨌든 내일 결과 나오면 한번 꼼꼼하게 보도록 하고, 일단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기관평가가 안 좋다 보니까 공모가도 낮게 잡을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와중에 2차전지가 급등하는 모습이 이번 주 내내 나타난다면은 우리에게는 진짜 치킨 파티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결과 내일 나오니까 바로 나오자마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의 섹터입니다. 공매도 척결. 자, 2차전지가 오늘 미쳤습니다. 공매도 금지 조치의 주요 타겟이던 2차전지 급등합니다. 보시다시피 레버리지 ETF 두 개만 봐도 <laughs> 56% 급등, 그리고 타이거 KRX 2차전지 K 뉴딜 레버리지를 보면은 54% 급등으로 진짜 말 그대로 물론 이거를 살 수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았겠지만 1억을 넣어놨다면 1억 5천이 되는 마법이 나왔다는 거겠죠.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은 상한가 도착, 에코프로도 상한가 도착, 금양도 상한가 도착, 포스코퓨처엠도 상한가 도착, 에코프로 HN 28% 상승, LG엔솔 22% 상승, 그렇게 시가총액이 큰 LG엔솔도 20%나 넘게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24% 상승, L&F 25% 상승으로 전부 다 아래쪽에서 강한 겉터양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 상승까지 충분히 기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포스코 친구들 당연히 급등할 겁니다. 포스코홀딩스 19% 상승, 포스코 DX 27% 상승. 다음으로 제약바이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매도 잔고율이 높던 제약바이오가 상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침 오늘부터 바이오 유럽이 개최를 하죠. 셀트리온 5% 상승, SK바이오사이언스 10% 상승, 알테오젠 4% 상승, 유한양행 6% 상승, 그리고 종근당 오늘 26% 급등합니다. 노바티스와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다, 이런 얘기가 나왔고 종근당 바이오도 9% 상승합니다. 로봇 AI도 좋았습니다. 공매도 금지 영향일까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14% 상승, 두산 로보틱스 4% 상승, 뷰노 6% 상승, 딥노이드 4% 상승, 이수페타시스 8% 상승, 코난 테크놀로지 5% 상승. 반도체도 좋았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상승과 디램 가격 상승 영향에 SK하이닉스 5.7% 상승으로 신고가 냈고요.
삼성전자 70,900원으로 아직까지 신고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가보겠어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SK하이닉스 5.7% 상승이면은 사실 하이닉스 입장에서는 거의 뭐 상한가에 가까운 상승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 정도로 매우 좋은 장인데도 불구하고 그런데 옆집 보니까 야 이게 <laughs> 아니 나도 이거 제네시스 하나 샀는데 근데 옆집에서는 더 비싼 차 뭐 BMW라든지 아니면 뭐 마세라티 그런 걸 사니까 상대적으로 박탈감이 느껴지는 그런 장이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런 현상이 하루 이틀이면 괜찮은데 만약에 이게 조금 더 이어지면은 우리가 항상 쓰는 그 단어 뭐죠? 맞습니다. 포모 증후군. 그 증후군이 이렇게 시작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하나마이크론 6% 상승, 신고가 냈죠. ISC 10% 상승으로 반도체도 매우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엔터주가 다시 반등을 하는 모습입니다. 앨범 판매량 15년부터 연평균 36%나 성장하고 있고 24년에도 실적 기대감이 나온다고 하네요. 하이브 5% 상승, SM 6% 상승, YG엔터 7% 상승, 디어유 10% 상승. 오늘 시장에서는 갑자기 찌라시 하나가 돌았는데 블랙핑크가 뭐 완전체가 되니 마니 요런 얘기가 돌았습니다. 다만 이거를 뭐 100% 믿을 수는 당연히 없겠죠. 그리고 게임주 반등합니다. 공매도 금지 기대감 플러스 지스타 기대감, 그리고 금리 인상이 종료된다 그 기대감 당연히 나타난다고 볼 수 있겠죠. 넷마블 10% 상승, 위메이드 11% 상승, 펄어비스 5% 상승, 컴투스홀딩스 5% 상승, 카카오그룹주 전부 다 반등 강하게 해냅니다. 비상경영회의 소집 소식 플러스 사실 요 친구들 공매도에 많이 시달렸고 그리고 또한 금리 인상의 최대 피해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사라지니까 당연히 강하게 반등합니다. 카카오 8% 상승으로 거터양 터졌고 카카오게임즈 5% 상승, 카카오뱅크 16% 급등, 카카오페이 11% 상승. 웹툰이 조금 좋았습니다. 웹툰 시장 유통 활발 분석에 와이랩 9% 상승, MBT 8% 상승. 하지만 인버스적 성격을 가지고 있던 유가 관련주 당연히 이제는 하락할 수밖에 없겠죠. 국제유가 하락에 흥구석유 5% 하락, 중앙에너비스 5% 하락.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내일 청약하는 캡스톤 파트너스 오늘까지 일단 균등 7.8개가 기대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내일 되면은 빠르게 감소하겠죠. 자, 오늘의 시황정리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